한 교수가 자신의 사무실에서 비서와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남자, 이십 세기 최고의 과학자라고 여겨지는 천재 아인슈타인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세계에 큰 영향을 준 천재인 것을 부정하는 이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광양자 가설, 브라운 운동, 상대성 이론, 우주상수까지 그의 업적은 과학계의 패러다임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천재의 연애와 결혼은 어땠을까요? 아인슈타인은 십육 세의 나이에 스위스 취리히 연방 공과대학에 지원했습니다. 수학과 물리에서는 매우 뛰어난 성적을 받았지만 나머지 과목에서는 낙제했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마친다는 조건하에 입학 허가를 받게 됩니다. 때문에 그는 스위스에서 특수고등학교를 운영하는 빈텔러 교수의 집에서 일 년간 하숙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는 빈텔러 교수의 딸 마리 빈텔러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밀레바 마리치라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밀레바는 그 당시 여성이 공부하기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열다섯 살에 특별허가를 받아 명문 남학교에서 수업을 받았을 정도로 뛰어난 여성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마리와 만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밀레바와 물리에 대해 열띤 토론을 하면서 다른 여성에게서는 느낄 수 없는 매력에 빠졌습니다. 결국 밀레바와 사랑에 빠진 그는 마리에게 이별을 고합니다. 둘은 연애 때문에 학업에 집중할 수 없었고 두 사람 다 졸업하는데 필요한 성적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성적이 아주 조금 모자랐기 때문에 대학에서 편의를 봐주어 졸업을 할 수 있었지만 밀레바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졸업시험을 다시 준비하던 밀레바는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다시 한번 졸업시험에 실패합니다. 아인슈타인 또한 대학 교수와의 마찰로 인해 졸업 후에도 마땅한 직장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몇 년 후 친구 아버지의 소개로 그는 특허국에 취직해 안정적 수입을 얻게 되고 밀레바와 정식으로 결혼하게 됩니다. 특허국에서 일할 때 아인슈타인은 기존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 천재적인 논문 세 편을 연달아 내놓으며 학계에 이름을 알리게 되어 천구백구 년 취리히 대학의 특별교수로 임명됩니다. 아인슈타인이 명성을 얻은 이 시기부터 그의 화려한 여성 편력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같은 해 그는 안나 슈미트라는 여성과 교제를 맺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아인슈타인은 십 년 전 밀레바와 연애를 하던 중 이미 안나와 바람을 핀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천십이 년에는 베를린에 살고 있는 어머니를 만나러 가 이혼을 하고 두 딸을 데리고 살고 있던 사촌 엘자 레벤탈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밀레바와는 다르게 예술, 문학, 정치계에 인망이 높은 사람이었고 아인슈타인은 새로운 매력에 자연스럽게 끌리게 됩니다. 천구백십삼 년 십일월 베를린 대학교에서 교수직 제의가 들어오자 엘자와의 관계를 눈치챈 밀레바는 그가 떠나는 것을 만류하지만 아인슈타인은 베를린으로 떠나버립니다. 그 다음에 밀레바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혼은 안 된다는 생각에 그를 따라 두 아들들과 함께 베를린으로 떠나는데 아인슈타인은 그런 그녀에게 한 통의 편지를 보냅니다.
다음 사항을 철저히 준수하시오. 내 옷과 빨랫거리를 잘 관리하시오. 세끼 식사를 제 시간에 내 방으로 가져오시오. 내 침실과 서재를 깨끗이 정돈하고 특히 내 책상은 나만 사용할 수 있는 것임을 명심하시오. 사회적으로 필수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나와 모든 개인적인 관계를 포기하시오.
밀레바는 이 말도 안 되는 내용마저 받아들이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이미 엉망이 되어 있었고 끝내 그들은 별거하기로 하여 밀레바는 아이들을 데리고 취리히로 돌아갑니다. 그녀가 돌아가자 아인슈타인과 엘자 간의 관계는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그는 엘자와 결혼하기 위해 밀레바에게 제안을 하나 합니다. 이혼을 해준다면 노벨상을 타게 될 경우 상금을 모두 주겠다라는 제안이었습니다. 밀레바는 변호인들과 상의를 한 후 제안을 받아들여 오 년간의 별거를 끝내고 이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상금은 잘 전해졌을까요? 아인슈타인은 상금의 사분의 삼을 장기 채권에 투자하여 밀레바에게 그 이자를 받게 했지만 대공황이 터져 채권은 휴지 조각이 되고 맙니다. 비참하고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밀레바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자서전을 쓰려고 했지만 아인슈타인이 다음과 같이 편지를 보내 그녀를 만류합니다.
사람은 착하고 겸손해야 해. 그리고 입을 다물어야 하지. 그것이 내가 당신에게 주는 충고야.
여하튼 아인슈타인은 드디어 엘자와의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여성 편력은 엘자와의 결혼 중에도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거쳐간 수많은 여성 중 대표적 사람들은 이 영상 처음에 등장한 그의 젊은 비서 베티 노이만, 의부딸 일제, 부유한 미망인 토니 멘델, 러시아의 유명 예술가의 아내이자 사교계의 귀부인 마르가레테 렌바흐, 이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여성들을 만나고 다녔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온 그는 말년에 들어 가족들과 관계가 소원해지고 학계에서도 영향력을 점차 잃어 쓸쓸하게 삶을 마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아인슈타인은 과학자로서는 최고였지만 아버지로서는 최악의 사람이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보가 흥미로웠다면 다음에도 찾아와 주세요. 잘못된 정보에 대한 지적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